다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왕이로소이다 연출을 맡은 장규성입니다. 재밌는 시간 되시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나는 왕이로소이다에 출연하는 주지훈입니다. 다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의정 신익 역할을 맡은 변희봉입니다. 저희 영화를 보시면은 집에서 공부만 공부만 시켜가지고는 큰 사람이 안 된다는 것이 나옵니다. <laughs> 이 더위에 애들 데리고 시원하게 극장에 오셔서 좋은 영화 보세요. 정말로 도움 되실 겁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왕은 왕인데 우리 주지훈 세종의 아버지 태종 역할을 맡았습니다. 요번에 좀 새롭게 뭐 이렇게 또 어떻게 심심하게 대충은 못하겠고 그래서 좀 새롭게 해보려고 했는데 특히 저의 변신에 대해서 조금 관심 있게 한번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연 역을 맡은 이한입니다. 왕이로소이다 저 3시에 그 언론 시사를 봤는데요. 제가 너무 웃어서 복권이 생길 정도로 웃었어요. 여러분들도 여름에 정말 덥고 짜증나고 그런 여름에 아마 정말 시원하고 유쾌하고 크게 웃으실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백윤식입니다. 이번 나는 왕이로소이다에서는 황희정승 역할을 했습니다. 예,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왕이로소이다에서 유일하게 심각한 솔비 역을 맡은 김소연입니다. 제가 공약을 걸어서 이번에 셔플을 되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요. 제가 꼭 명동에서 셔플을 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선시대 최고의 미녀 세자빈 역을 맡은 이미도입니다. <laughs> 예, 더운 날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왕이로소이다에서 해구 역을 맡은 이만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날씨도 더우신데 이렇게 여름에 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